지었습니다. 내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자는, 어, 적어도 한 번쯤은 우리가 성찬을 맞이하기 전에 어, 성찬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묵상해서 준비해서 참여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오늘은 이 본문을 정했습니다. 우리 청교도 신학자 유명한 그리고 훌륭한 선배님이신 존 오웬 목사님이 성찬에 대해서 표현하시기를 이 성찬은 특별한 신비를 경험하는 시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거나 설교를 드릴 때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신비를 우리는 성찬식에서 느낄 수 있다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그렇게 다가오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실 성찬이 그렇게 가벼운 시간이 아니고 또 습관적으로 지내서는 절대 안 될 아주 귀중한 시간입니다. 더욱이 요즘 시대에는 성찬이 일 년에 많아야 네 번, 뭐 보통 두 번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귀한 시간입니다. 저도 여러 번 성찬에 대해서 설교하면서 지난번에는 우리가 이 성찬을 통하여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고 또 선포하고 또 지켜내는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늘의 빵과 또 음료가 된다는 그러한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이 성찬에 대해서 어떻게 그 의미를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인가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의 배경엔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습니다. 그 전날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또 예수님의 그 실제로 빵 나누어진 물고기 두 마리랑 빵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는, 그래서 정말로 그 조그마한 빵들이 오천 명을 먹일 수 있는 실제의 수많은 빵들로 나누어졌던 것을, 찢어졌던 것을 보았고 또 그것을 직접 맛보았던 사람들이 그 자리에 예수님을 다시 만나러 나옵니다. 그 전날에 먹었던 빵을 다시 먹기 위해서 나옵니다. 이들이 나온 것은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심이 아니라 그냥 이 땅에서의 그 빵을 다시 한번 또 먹으려고, 그래서 다시는 먹는 거 걱정 안 하려고, 또 이러한 능력을 가진 예수님을 왕으로 삼아서 로마에 대항하여 이 세계의 패권을 잡고자 하는 그런 메시아로 바라보고 이제 새로운 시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제 먹었던 그 빵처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천국 못 간다. 영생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 믿지 못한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그 수천, 그 바다를, 호수를 건너서 도대체 그 예수님이 어디 갔을까 하면서 건너왔던 그 열심 있는 사람들이 이 말씀 한 방에 다들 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으며 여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 우리들은 정말로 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이 말씀을 걸려 넘어지지 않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이 대체 무엇인고, 예수님의 살과 피는 지금 저 하늘 보좌 우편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데 대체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먹는다는 말이뇨, 이러면서 넘어지지 않는 것이 참으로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들을 귀 없는 이들 혹은 성령으로 그 마음이 열리지 않은 이들은 이 말씀이 다 튕겨나갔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가지지도 못했고 누리지도 못하고 맛보지도 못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그 듣는 귀가 열려 있어서 누누이 이 말씀을 듣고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우리가 늘 성찬에 은혜롭게 또 감사하게 그렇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이 너무 강해서 우리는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날 당일 빵과 잔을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런 것은 교회 문 밖으로 나가면 언제 그랬나 하는 듯이 여러 가지 일로 화내고 또 싸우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비일비재합니다. 그래도 적어도 그 시간을 우리가 다시 잊어버렸던 것을 생각하면서 참여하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그 예수님의 살과 피가 찢겨지고 흘려짐으로 우리의 죄가 씻겨짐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곧 내 죄를 위하여 예수님의 살과 피가 찢어졌다는 것을, 흘려졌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이 말을 듣는 그때 그 사람들은 성령께서 알게 하지 못하게 혹은 가리우게 혹은 그들이 불신앙으로 이렇게 쉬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오는 수많은 은혜들, 정말 좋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아주 좋은 위로를 그들이 맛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 몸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영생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사람에게 주시는 좋은 유익을 여기서 몇 가지 소개합니다. 먼저는 영생을 가졌다 하는 것입니다. 영생을 가졌다는 건 사실 우리 인간은 영생의 존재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영원히 존재합니다. 천, 천국이 아닌 지옥에서 영원히 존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생이란 정말 살맛 나는 영원한 삶을 말합니다. 천국에서 사는 것이 살맛이 나고 지옥에서 존재하는 것은 죽을 맛입니다. 영원히 죽을 맛입니다. 바로 그 영원히 죽을 맛에서 옮겨져서 영원히 살맛 나는 천국으로 옮겨지는 은혜를 우리는 받습니다. 이미 받았습니다. 믿음으로요. 그 영생을 우리가 가졌기 때문에 앞으로 올 그 영생을, 천국에서의 삶을 소망할 수 있고, 또 아직 죽지, 우리 몸이 죽어야 들어가는 그 천국을 아직 몸이 죽지 않아서 들어가지 못했으나 이 땅에서 또한 그 천국의 맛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그 천국의 맛을 미리 볼 수 있는 좋은 기회 중에 하나가 바로 성찬식입니다. 우리가 그 좋은 맛을 보는 것은 십자가의 문을 들어갈 때 맛을 봅니다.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나게 할 때에 우리는 그 천국의 맛을 이 지상에서 귀로 들음으로 영원히 맛을 봅니다. 이 예수님의 살과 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참 양식이요 참 음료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참 우리에게 좋은 유익을 줍니다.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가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라 하면 우리는 이 양식을 그리고 이 음료를 먹지 않고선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이 양식을 또 이 음료를 먹고 마셔야만 삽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여전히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 곧 믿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삽니다.
우리가 몸으로는 얼마든지 이 세상에 좋은 음식들, 비싼 소고기 얼마든지 먹을 수 있지만 그것들은 우리의 영혼을 살려내지 못합니다. 우리 영혼에 힘을 주지 못합니다. 수십만 원짜리 소고기가 우리 영혼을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혀는 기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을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오직 유일하게 참된 양식, 참된 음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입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찢겨지신 그 몸, 나를 위해 흘리신 그 피를 믿는 것이 우리의 영혼을 영생의 맛을 보도록 하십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는 성찬을 거행하면서 또한 내 영혼이 자라납니다. 성찬을 통해서 내 영혼이 자라납니다. 설교를 통해서 믿음이 생길 때 그 연약했던 믿음이 성찬을 통해서 더 강해집니다. 왜? 성찬식에서 나에게 오는 그 빵, 그리고 내가 맛보는 그 잔, 이것을 눈으로 직접 보고 그리고 내 입으로 직접 느끼면서 아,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가 내 영혼의 양식이 되는구나 눈으로 보고 맛으로 느끼면서 그렇게 느낍니다. 그렇게 믿어, 그렇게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가 우리의 영혼을 영생의 맛을 보는, 영생으로 인도하는 참된 양식과 음료가 됩니다. 또한 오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십육 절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유익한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시게 되는 은혜를 우리는 맛봅니다. 성찬식에서 그 빵과 잔을 받아 믿음으로 먹고 마실 때에 그 연합을 우리는 더욱더 신비하게 느낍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그렇게 연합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십자가의 고난이 하나님의 법정 앞에선 마치 내가 벌 직접 받은 것처럼 여겨지십니다. 우리 채찍 안 맞았잖아요. 우리 못 안 박혔잖아요. 그러나 그 살과 피를, 그 빵과 잔을 믿는 마음으로 먹고 마실 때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내가 직접 그 형벌을 당한 것처럼 여겨주십니다. 왜? 예수님과 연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들을 가장 귀한 존재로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로 여기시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므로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은혜가, 또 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서 피 흘려 제사하신 그 은혜가, 대속하신 은혜가 우리에게, 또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천국 복음을 여전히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은혜가 이 성찬식에서 우리에게 신비롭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성찬식에서 특별히 더 누릴 수 있음을 우리 눈으로 직접 보기 때문에, 또 우리 맛으로 직접 보기 때문에, 맛보기 때문에 더 느낄 수 있습니다. 부디 우리가 이 성찬식을 아무 생각 없이 또 이 먹는 빵과 잔이 그냥 아 카스테라네, 어, 그냥 이것이 진짜 알코올이 들어갔을까 안 들어갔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카스테라든 뭐든 이 먹고 마시는 빵과 잔은 나를 위해서 흘리신, 나를 위해서 찢겨주신 주님의 피요 주님의 살이다 하고 이렇게 믿는 마음으로 여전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그동안에 잊었던 은혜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에 조금 흔들리거나 혹은 좀 많이 가라앉거나 그럴 때 성찬식에 비록 혹시 맛보지 못하는, 내가 너무 그것을 참여하기 너무 양심에 걸린다 그래서 참여하지, 직접 맛을 못 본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 있을 때에 거기서 또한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 생각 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세례 받으셨으면 일어나세요라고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믿는 마음으로 또 이 의미를 암으로, 알므로 참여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더욱 깊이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부디 조금이라도 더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한 기도함으로 이 성찬에 또 우리 자신을 조심함으로 참여하기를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중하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또 선포하는 거룩한 성찬 시간을 우리가 아무런 생각 없이 혹은 습관적으로 그렇게 흘려보내지 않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 빵과 잔이 영생으로 이끄시는 참된 음료, 참된 양식과 음료라는 것을, 그리하여 우리가 예수님께 더욱더 연합되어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것이 되는 것을, 예수님의 고난이 나의, 나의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더욱 깊이 생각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그 신비로운 연합에 우리가 더욱 맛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